박완수 경남도지사가 거제시민과 대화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거제시가 해양수산부의 어촌신활력 증진 공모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거제시가 주식회사 에스씨엠과 사백팔십삼억 원 규모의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제십사 회 거제 국제펭귄수영축제가 덕포해수욕장에서 열렸습니다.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는 거제가 가장 관계되는 하이웨이 고속도로를 연결하는 문제, 음, 여러 가지 경제적으로 많이 힘들었습니다.
박완수 경남도지사가 십삼 일 거제를 방문해 거제시민과의 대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거제시청 블루시티홀에서 열린 거제시민과의 대화는 박종우 시장, 윤부원 시의회 의장 등 기관 단체장을 비롯한 주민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선 팔 기 도정비전 발표, 거제시 현안 보고, 도민과의 대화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또 공무원 노동자들이 여러 윤석열 정부가 굉장히 성실하게 하면서
거제시는 백년 거제 디자인 종합계획, 남부내륙철도 건설, 가덕신공항 건설, 광역교통망 구축, 장목관광단지 조성 등 현안 사업을 설명하고 거제 반다비 체육센터 건립, 구거제대교 보수 보강 사업에 도비 지원을 건의했습니다. 박 지사는 시와 거제시민의 건의사항에 대해 긍정적인 검토와 신속한 추진을 지시하는 한편 앞으로도 모든 경험과 경륜을 거제를 비롯한 경남의 발전을 위해 쓰겠다고 약속했습니다. 거제시가 이천이십삼 년 해양수산부 어촌신활력증진 공모사업 추진을 위해 앵커 조직인 올린콘텐츠랩 남부면 도장포 마을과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어촌신활력증진 사업은 어촌뉴딜 삼백사업 후속으로 해양수산부에서 역점 추진 중인 공모사업으로 지방소멸 위기 대응과 어촌인구 유입을 확대를 위해 시와 마을, 앵커 조직이 공동으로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해양수산부는 이천이십삼 년도 어촌 신활력 증진사업 공모계획에 따라 전국 예순 개소를 선정하고 내년부터 사 년간 총 사업비 육천억 원을 투입합니다. 거제시는 장목면 장목항, 남부면 도장포항, 사등면 창촌항, 둔덕면 연막포항, 남부면 명사항 등 다섯 개소 총 사업비 오백사십사억 원의 계획을 수립해 공모를 신청할 예정입니다. 거제시는 팔 일 경남도청 대회의실에서 경상남도 주식회사 에스씨엠과 선박 구성 부분품 제조 공장을 신설하는 투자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식은 박완수 도지사, 박종우 거제시장, 에스씨엠 공명호 대표 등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기업 투자 소개, 투자협약 서명, 기념 촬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협약에 따라 에스씨엠은 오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거제시 사등면 구 삼호조선 부지에 약 사백팔십삼억 원을 투자, 선박 블록 및 해양 플랜트에 특화된 조선기자재 절단 가공품 제조 공장을 신설하고 서른세 명의 직원을 채용할 계획입니다. 박종호 시장은 조선산업 재도약과 지역경제의 성장 발전을 위해 행정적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제십사 회 거제도 국제펭귄수영축제가 십 일 덕포해수욕장 일원에서 개최됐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이천십팔 년 이후 사 년 만에 열린 거제도 국제펭귄수영축제는 올해 십사 회째를 맞았습니다. 주요 행사로는 사십 미터를 왕복하는 겨울바다 수영대회를 비롯 열 마리의 황금광어잡이, 아이스버킷 챌린지, 백사장 보물찾기, 백사장 줄다리기 등 이색적인 체험거리가 마련됐습니다. 축제에는 내외국인 오백여 명이 참가해 행사를 즐겼습니다.
다음으로 포토뉴스입니다. 옥포일동 주민센터는 산불 조심 기간을 맞아 주민들의 경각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구일 관내 공원에서 산불 조심 캠페인을 진행했습니다. 사등면 발전협의회는 연말을 맞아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해달라며 사등면 사무소에 사랑의 쌀 삼백 킬로그램을 기탁했습니다. 능포어촌계는 십이일 능포동 희망나눔꽃간에 현금 오십만 원을 기탁해 이웃돕기 사랑을 이어갔습니다. 좋은 교회는 교인들의 모금으로 마련한 이웃돕기 물품을 지난 십삼 일 고현동에 기부하며 따뜻한 마음을 전했습니다. 남부면 도장포 마을 지역협의체 주민 열 명은 지난 사일부터 팔일까지 사박 오일간 일본 유메부타이, 나오시마초 주민센터 등으로 국외 선진지 견학을 다녀왔습니다. 이상으로 십이월 둘째 주 거제시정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